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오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서 거기 거주하며 네가 네 형 에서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던 때에 네게 나타났던 하나님께 거기서 제단을 쌓으라 하신지라. 야곱이 이에 자기 집안 사람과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 중에 있는 이방 신상들을 버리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고 너희들의 의복을 바꾸어 입으라. 우리가 일어나 베델로 올라가자. 내 환난의 날에 내게 응답하시며 내가 가는 길에서 나와 함께하신 하나님께 내가 거기서 제단을 쌓으려 하노라 하매 그들이 자기 손에 있는 모든 이방 신상들과 자기 귀에 있는 귀고리들을 야곱에게 주는지라. 야곱이 그것들을 세겜 근처 상수리 나무 아래 묻고 그들이 떠났으나 하나님이 그 사면 고을들로 크게 두려워하게 하셨으므로 야곱의 아들들을 추격하는 자가 없었더라. 야곱과 그와 함께한 모든 사람이 가나안 땅 루스 곧 베델에 이르고 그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곳을 엘 베델이라 불렀으며 이는 그의 형의 낯을 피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서 그에게 나타나셨음이더라. 아멘. 네, 안녕하세요. 네, 삼월 첫째 주일이죠. 네, 모두 잘 지냈습니까? 어, 세상은 여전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네, 코로나 십구로 인해서 걱정이 계속되고 있지요. 또 별로 나아지는 기미가 보여지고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확진자가 더 늘어나고 있는데, 어, 그래서 오늘은 전염병 예방을 위해서 이렇게 방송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아, 안타까운 일은 전염병 때문에 교회와 또 예배와 모든 선한 활동들이 너무 이거 위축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전염병도 문제지만 또 어, 교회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활동하는 이런 것들이 참 줄어들고 있다는 것은 너무나 심각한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비록 예방 차원에서 우리가 이렇게 방송으로 예배를 드리고 또 말씀을 나누곤 하지만 우리가 이럴수록 더 말씀을 깊이 묵상하고 또 기도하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세상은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어, 또 그 주권을 하나님께 돌려드려야 비로소 안정을 찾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함께 오늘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도 하나님의 지혜와 사랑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소원하고요. 또 어, 오늘은 여러분들이 특별히 묵상한 큐티 중에 어, 이월 이십사일 월요일부터 어제까지 말씀을 이렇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큐티 열심히 하고 계신가요? 예. 어, 오늘부터는 삼월이 시작되기 때문에 우리 저번 주에 받은 새로운 큐티 책으로 묵상을 해야 되는데, 지난 주간에 우리가 묵상한 내용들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보면은 이제 에서와 야곱의 재회가 나오고, 또 야곱의 딸 디나가 이제 성폭행을 당하는 그런 사건, 또 거기서 생기는 어떤 처절한 이제 복수극과 그런 이제 연이어서 일어나는 사건들 이게 소개되고 있고, 또 세겜에서 베델로 이사오는 이제 야곱의 가족들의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야곱의 아내였던 어 라헬이 세상을 떠나게 되고, 그리고 이제 에서의 후손이 이제 소개되는 그러한 내용들이 나오고 있죠. 어, 지난 주일에 야곱이 에서를 만나기 전에 너무나 불안해하면서 이제 사람으로 나타난 하나님과 막 이렇게 씨름을 하는 어, 그런 겨루기를 하는 어, 이야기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어, 에서에게 자신이 돌아온다고 이제 사람을 보내서 이제 야곱이 보고를 하죠. 그러니까 어, 에서가 어떻게 합니까? 사백 명을 거느리고 이제 이렇게 맞으러 온다라는 그런 소식을 어, 전하게 되죠. 그러니까 야곱이 어때했다 그랬죠? 야곱이 도둑이 제발 저린다고 굉장히 불안해했다고 했습니다. 밤새 기도를 하고 또 하나님과 겨루어 이겨서 너는 이제부터는 야곱이 아니고 속이는 사람이 아니고 이스라엘이다 라는 이런 좋은 이름까지 받았지만, 기도의 응답을 받았지만 여전히 이 사람은 그 지은 죄가 많아가지고 그렇게 끊임없이 밀려오는 그런 그 죄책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멀리서 다가오는 그 사백 명의 군대를 거느리고 다가오는 형을 보면서 정말 불안해하면서 그냥 몇 번을 절을 하면서 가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말씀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이 야곱이 어떤 굉장히 어떤 불안했던 어떤 그런 거와는 달리 어땠습니까? 에서가 막 달려와서 칼을 착 뽑은 것이 아니라 탁 그냥 동생을 끌어안고, 예, 야곱이 떠날 이십 년 전에는 내가 아버지만 돌아가시면 동생을 죽이겠다라고 이렇게 했는데 그 이십 년 만에 만난 동생을 끌어안고 서로 이제 울기 시작합니다. 정말 이산가족 상봉의 그런 장면을 이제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몇 분 일찍 태어난 쌍둥이 형이지만 또 야곱도 그동안 사람이 좀 많이 변해서 이렇게 에서를 또 형님 하면서 이렇게 공손하게 대하는 그런 모습들을 말씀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에서가 이렇게 거느리고 온 그 사백 명의 그 병력이 처음부터 이렇게 야곱을 환송하기 위한 그런 호위병이었는지 아니면 야곱을 혼내주기 위한 어떤 그런 군대였는지는 이제 확실하게 나오지는 않지만, 아무튼 하나님께서 야곱이 그 밤새 기도하는 동안에 선하게 인도하셔서 형제 간의 그런 갈등과 그 앙금을 풀어주시는 그 장면은 아주 감동적이고 또 우리가 좀 배워야 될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어려워 보이는 상황, 아, 저 사람하고 좀 화해하기도 어렵고 또 내가 잘못한 게 많아서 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신실하신 하나님께 정말 밤이 맞도록 온 마음을 다해서 어떤 기도하는 어, 그러한 어, 사람에겐 풀리지 않을 것 같은 그런 문제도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렇게 해결하게 해줄 수 있다는 그런 것들을 배우게 되는 것이죠. 자, 우리에게 지금 어떤 문제가 있죠? 정말 코로나십구 그 전염병, 백신도 없고 뭐 도대체 이걸 어떻게 고쳐야 될지 현대의학으로 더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 그러한 질병이, 새로운 질병이 생긴 거예요. 하지만 이런 문제도 우리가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온전히 해결해 주십시오 하는 그러한 기도의 자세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형과 재회한 야곱은 함께 가자는 그 에서의 그런 제안이 있었지만 정중히 거절을 하고 어, 다소 안정적으로 보이는 이제 세겜성 동편에 정착을 하게 되죠. 자, 그런데 이게 또 엄청난 시련을 가져다 줄 것이라는 것은 아직 전혀 상상을 하지 못했던 것이죠. 자, 어, 말씀을 우리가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묵상을 해보고 읽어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아무리 봐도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넌 세겜성 동편으로 가서 짐을 풀고 거기서 좀 살아라 라고 하는 그런 대목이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요. 예. 자, 이것은 어떻게 간 거냐면은 야곱이 이제 이 세겜이라는 그 성 주변에 이제 이 상권, 이제 거래를 하고 사람들이 모여들고 그런 문화가 있고 어, 그런 것들이 잘 형성되어 있는 어, 그런 장소로, 말하자면은 인간적으로 참 좋아 보이는 그 장소로 옮긴 것이에요. 마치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문명이 잘 형성되어 있는 소돔과 고모라 땅과 같은 그런 곳으로 간 것과 같은 그런 경우에 자, 아니나 다를까 어떻게 됐습니까? 예, 야곱의 딸 하나밖에 없는 그 딸 디나가 세겜성에 그냥 들어갔다, 놀러 갔다가, 예, 그 성과 이름이 똑같은, 예, 성주의 아들, 그러니까 성주 이름이 하몰인데 그 하몰의 아들 세겜. 그러니까 이제 그 성 이름도 세겜이고 또 아들 이름도 세겜. 예, 그 세겜이라는 청년에게 그만 성폭행을 당하고 말죠. 자, 세겜이란 청년은 어, 디나를 매우 좋아해서 어, 그런 일을 저질렀다라고 성경이 기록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어떻습니까? 아무리 좋아해도 정식으로 결혼하지 않고 강제로 어떤 그런 성적인 관계를 맺는 것은 아, 엄청나게 나쁜 죄악이에요. 그러면 안 돼요. 자, 일이 이렇게 되자 어, 이 청년 세겜은 그 아버지 하몰과 야곱을 찾아오. 예, 찾아와서 저희가 죽을 죄를 졌습니다. 예? 어, 저희를 좀 이렇게 혼내주세요. 정말 후회합니다. 그런 게 아니고 어떻게 해요? 예? 결혼을 제의를 하죠. 예. 참 뻔뻔스러운 일입니다. 잘못을 했으면 뭘 해야 되죠, 여러분? 죄를 먼저 청해야 되잖아요. 우리가 이러이러한 잘못을 했습니다. 죄, 죄를 청해야지 정식적인 사과도 없이 뭐 이왕 이렇게 된 거 좋은 게 좋은 거 아니냐? 예? 이런 거 하면서 어, 우리가 당신들에게 정말 이 세겜성의 넓은 목초지를 제공할 테니까 어, 이 우리 아들 세겜과 당신의 딸 디나를 아, 이미 사건은 저질러졌으니까 결혼을 좀 시키면 이게 다 좋게 잘 풀리는 게 아니겠느냐, 이렇게 어, 제의를 하죠. 참 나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런 방법들 있죠. 좋은 게 좋은 거고 뭐 그냥 어? 잘잘못 안 따지고 그냥 그렇게 그렇게 넘어가는 이런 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사람들의 어떤 문화와 생활 방식이었던 것이죠. 자, 무엇을 잘못했는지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데 여기서 야곱의 태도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야곱이 당장 따지지를 못해요. 왜 그랬을까요? 아무래도 자기는 혼자고 여러모로 이제 이 그 세겜성이라는 어떤 그런 문명이 있는 사람들이 찾아와서 본인이 혼자 있을 때 그렇게 이제 막 어, 이야기를 하니까 큰 소리치기에 어떤 불리해서 어, 그랬다는 어떤 그런 정황들이 이제 이렇게 보여요. 그리고 어, 장성한 아들들, 이제 그 아들들이 들어올 때까지, 그러니까 디나의 오빠죠. 이 사람들이 들어올 때까지 이제 이 사람이 야곱이 가만히 있습니다. 침묵을 하고 뭐 가다보다 이야기를 하고 화를 내는 것도 아니고 가만히 있어요. 침묵해요. 그리고 아들들이 들어오자 이 사실을 이야기를 해요. 이런 사건이 벌어졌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더라.
그러니까 아들들이 그냥 막 노발대발하면서 누이의 이야기를 듣고 그냥 막 분노를 이제 내보이기 시작을 하는 것이죠. 당연하죠. 오빠들이 화내는 것. 그런데 여기서 야곱이 잘못한 게 있어요. 자, 사건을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해서 판단을 내리질 못해요. 예. 자, 이런 상황에서 뭐부터 해야 될까요, 여러분? 예. 우리가 위기가 닥쳤을 때 뭐부터 해야 되죠? 먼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죠. 예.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라는 그 응답을 들어야 돼요. 또 부족장으로서, 그냥 가족이 아니잖아요. 여기는 어떤 그 유목민족이라는 그런 부족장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가족들과 그런 어떤 어, 자신이 어떤 같이 일하는 그런 참모들과 같이 상의하고 어? 대응 방침, 지침을 내려야 되죠. 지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막 퍼지고 있으니까 관계당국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논의하고 고민하고 해결 방법을 끊임, 이렇게 끊임없이 내놔야 되는 그런 것과 똑같은 거예요. 비상시국이죠. 세겜 부족에게 정식으로 항의하고 누이를 강제로 욕보인 것에 대한 책임을 물어야 되는 것입니다. 결혼시키자는 제의는요, 이제 아브라함 부족, 아브라함 부족이 야곱의 부족도 있고 에서, 이스마엘, 또 어, 아브라함의 다른 아들들, 그두라가 낳던 다른 아들들이 많이 있잖아요. 이 아브라함 부족이 우상을 섬기는 타 민족과 결혼할 수 없기 때문에 그거는 거절해야 돼요. 우리는 그럴 수 없어요 라고. 자, 그런데 야곱이 어떻게 하냐면 그냥 자기는 뒤로 슬며시 빠져 있고 아들들에게 협상 테이블로 나가게 해요. 자, 그런데 이 감정만 앞서고 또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인생을 오래 살지 못한 이 아들들이 어떻게 합니까? 이 아들들이 이 사람들과 협상을 합니다. 세겜성 사람들과 협상을 하는데 뭐라 그러냐면, 우리 부족과 결혼하려면 당신도, 당신들도 좀 할례를 좀 받아야지 된다. 예. 어. 야곱 부족의 그 재산, 많은 그런 그 가축이 탐났던 이 세겜 사람들이 그 제의를 받아들여요. 할례를 받아요. 자, 할례라는 게 뭐냐면은, 할례라는 것은 우리 배운 친구들도 있겠지만 외형적으로 우리 그 남학생들이 하는 그런 포경수술 같은 건데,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믿는 언약의 민족이 되었다는 그 증표로 아브라함 부족이 할례를 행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도 행하고 이스마엘, 이삭과 그의 아들들, 또 야곱의 자녀들과 그의 후손들인 이스라엘 민족은 할례를 받았어요.
어, 할례를 받으면은 며칠간의 회복 기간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세겜성 남자들이 디나와 어떤 그런 결혼을 위해서 할례받은 그 기간을 이용해서 야곱의 아들 중에 이제 둘째, 셋째인 시므온과 레위가 가서 칼을 착 빼들고 와가지고 남자들이 움직이지 못할 때 그 사람들을 다 죽여버려요. 다 죽여버려요. 살육을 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어, 세겜성에 있는 모든 재산을 다 약탈을 해가지고 참 끔찍한 일이 벌어진 거죠. 자, 이런 걸 뭐라 그러죠? 네, 과잉복수죠. 과잉복수. 악을 더 큰 악으로 갚는 행위입니다. 사태가 이 정도가 되자 야곱이 그제서야 이제 하나님을 찾기 시작해요. 참, 그런데 바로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음, 처음부터 기도하고 세겜성으로 가지 말았어야죠. 어, 하나님, 이제 에서형하고 헤어졌는데 에서형하고 이렇게 어, 정말 이렇게 무사하게 만나서 이십 년간의 어떤 그런 앙금을 풀고 화해도 했는데 그 다음 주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기도 응답 받은 다음에 너무 퍼져버렸어요. 예, 그냥 바로 그냥 보기 좋은 대로 자기 생각대로 막 세겜성에 내려왔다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아니면 디나가 사고를 당했다고 그 소식을 들었을 때 기도했어야죠. 예? 지혜롭게 대처했어야 되죠. 그런데 일이 터지고 나서야 그제서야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런데 이게 바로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진로, 우리의 친구들 뭐 어떤 전공의 학교를 가야 될지 그런 고민들이 많죠. 그리고 또 우리 선생님들은 또 뭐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사는 어디로 가야 되나, 어떤 직업을, 어떤 직장으로 옮겨야 되나, 어떤 이런 중요한 일을 결정을 해야 되는데 살아가면서 이런 거취 결정이라 그러는데 이런 것들을 결정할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그 선한 목적이 있는 장소에 있게 해주세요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네. 자, 야곱이 그제서야 하나님을 찾자 하나님께서 또 응답하십니다. 예. 아, 너 이놈 언제 나를 그냥 어, 너가 언제 나 찾았다고 나 얘기 안 해줘 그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아이고 이제라도 왔구나 하고. 예. 그래서 오늘 읽은 본문이에요. 거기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어, 야곱이 전에 하늘이 열리고 천사가 오르락 내리락 했던 그것을 본 장소 어디라고 했죠? 우리 저번 주에 성경 퀴즈에도 나왔죠. 예, 베델, 예, 베델, 베델로 다시 와라. 그게 하나님의 그런 어, 대답이었는데 사실 베델이라는 곳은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잠을 잔 곳이죠. 거기 뭐가 있죠?
이 세겜성이나 소돔과 고모라처럼 문화와 문명이 잘 발달된 그런 곳이 그 당시는 아니었어요. 그냥 광야예요. 남들이 주목하지 않는 곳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남들이 주목하지 않는 그곳에 천사들이 왔다 갔다 하는 그 요즘 말로 그 에스에프 영화의 뭐라 포털, 예, 포털을 쫙 열고 거기 그냥 천사들이 왔다 갔다 하게 했단 말이에요. 자, 그곳은 인간적으로는 정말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 그런 장소지만 하나님을 만나고 영적인 것을 체험하는 어떤 그런 장소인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 자리로 오라는 거예요. 우리들도 우리 정말 인간적인 관점에서 좋은 장소, 좋은 게 좋은 장소죠. 예, 예, 그런 장소보다 좀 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고 주님의 임재를 느낄 수 있는 그 장소로 인도함을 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베델로 올라가기 전에 야곱은 식구들과 부족 사람들에게 너네가 소재하고 있는 이방 신상, 그 우상들을 다 버려라. 예? 그 당시에는요, 어, 우상, 아이돌, 예, 요즘 말로 그 수호 아이템을 그냥 소지하고 있는 그런 게 그 사람들의 나름대로의 스타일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런 풍습이었는데 이제는 너희가 소지하고 있는 그 우상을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자라고 선포를 해요. 자, 우리가 이제까지 뭐 세겜성에서 그냥 성에 들어가서 우상도 사고 뭐 또 그런 그런 거 가지, 가지고 이렇게 있었지만은 이제는 그런 것들을 다 버리고 진짜 믿음의 자리로 돌아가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이런 영적인 회복, 또 회개, 그리고 이런 전폭적인 변화가 사람과 공동체를 살리는 방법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도 어떤 위기의 순간에 온전히 하나님 아버지만을 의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온전한 회개를 하고 베델로 이사가는 가운데 야곱의 가족들은 그 이제 시므온과 레위가 가서 학살을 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거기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다른 연계된 부족 사람들도 그 당시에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보복 공격을 하려고 따라오지 않았다라고 해요. 물론 이제 전체적인 어떤 성경의 그런 음, 그 배경들을 이렇게 살펴보면은 이제 세력 구도라는 게 있어요. 이제 야곱하고 연계되어 있는 그런 그 친척 부족들이 있잖아요. 에서라든지 이스마엘이라든지 또, 또 아브라함이 낳았던 그두라의 어떤 자식들이 갖고 있던 어떤 그런 부족들이 다 이제 연계되어 있어가지고 세겜성 사람들이 만일 이제 우리 야곱의 그런 가족들을 막 이렇게 추격해가지고 해를 입히면은 또 에서가 가만히 안 있게 되고 또 이스마엘까지 그 전쟁에 합세하게 되고 이제 이런 경우가 벌어지게 되는 또 그런 것들도 있지만은, 자, 말씀은 이제 짤막하게 기록하지요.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야곱의 가족들을 더 추격하지 못하게 했다라는 거죠.
자, 그런 내용들이 나오고요. 이제 회개했을 때 하나님이 어떤 실수했지만 지키시는 그런 보호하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그, 그 다음 내용으로 나오는 게 뭐였냐면은 야곱이 제일 사랑했던 아내가 누구죠? 예, 라헬. 예, 라헬. 라헬이 어, 막내 베냐민을 낳다가 죽는 사건이 이제 소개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보면은 야곱의 인생을 여러분들이 한번 묵상하는 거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자, 인생은 하나님의 그런 축복도 있었고 또 인도하심도 있었지만 어때요? 시련이 계속 연속이죠. 자, 오늘 말씀이 어떤 굴곡진 인생 속에서 있는, 정말 굴곡진 인생이에요. 아, 뭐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예? 나중에 애굽의 파라오 앞에서 야곱이 고백을 합니다. 저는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야, 얼마나 그냥 험악한 세월을 보냈길래, 예? 그렇게 얘기했을까? 예, 어쨌든 그래서 이제 정말 부인이 네 명씩이나 되는데 한 명만 사랑했는데 그 부인이 죽었어. 얼마나 괴로워. 예. 그래서 라헬 죽자 어, 또 정말 슬픔에 쌓이게 되는데 더 비극적인 일이 일어납니다. 뭐죠? 예, 큰 아, 제일 자기가 그냥 어, 신뢰했던 아들, 큰아들 루벤이 라헬의 여종이었던 어, 빌하와 간통하는 사건이 또 일어나요. 자, 빌하는 우리가 저번 주에 우리 야곱의 아내들하고 그 아들들 그 족보로 같이 이렇게 봤지만은, 어, 어떤 그 족보로 따지면은 빌하는 이제 루벤의 서모가 되죠. 자, 이것은 앞에 디나 사건하고는 좀, 어, 차이가 나는데, 이것은 루벤과 빌하가 서로 동의하고 서로 정을 통하고 어떤 성적인 관계를 했다는 그런 뜻으로 해석을 해요. 자, 엄청난 불륜 사건이죠. 자, 성경은 이런 추한 사건도 적나라하게 숨기지 않고 소개를 해요. 이게 성경의 특징 중에 하나인데, 둘이 왜 그런 관계를 가졌는지 정확하게 나오지는 않아요. 자, 학자에 따라서 이제 루벤이 자신의 어머니 레아가 라헬보다 아버지의 사랑을 받지 못해서 그 복수로 라헬이 죽자 그의 여종과의 관계를 이렇게 가졌다라는 그러한 설도 있었고요. 또 빌하가 이제 이건 빌하의 입장에서 장차 이제 루벤이 제일 큰 아들이니까 장자권을 상속받게 될 루벤과의 어떤 그런 관계를 가져서 어떤 좀 어느 정도의 그런 권력과 재산을 노렸다라는 설도 있는데, 자, 확실한 것은 성경에 나타나지 않고 다만 아버지 야곱이 이것을 알았고 나중에 보면은 이제 이때 사고를 친 첫째 루벤에게 장자권을 주지 않아요.
예. 그리고 둘째, 셋째인 시므온과 레위도 디나 사건 때 이제, 이제 그 세겜성 사람들을 학살을 하잖아요. 그런 잔혹한 성품 때문에 이 사람들도 장자권 후보에서 물러 이제 떨어지게 되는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제 넷째 유다는 나중에 이제 다말이라는 그 며느리와 이제 사고를 치는 또 그런 사건이 소개되긴 하는데, 이 사람은 또 자신의 성품을 뉘우칠 줄 알고 또 형제들을 위해서 변호할 줄 아는 그런 좋은 장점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라헬의 아들, 이제 유명한 그 애굽의 총리가 되는 요셉과 함께 번성하는 축복을 누려요. 그래서 어, 이스라엘 열두 형제 중에 유다와 요셉 지파가 이제 굉장히 이제 성장하게 되는 그런 것들을 이제 성경의 역사 속에서 찾아볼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유다 후손을 통해서는 다윗 왕조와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을 하게 되고, 또 요셉의 후손을 통해서 특히 이제 에브라임 지파를 통해서 북왕국 이스라엘이 건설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삼십오 장 뒷부분에는 뒷부분하고 이제 삼십육 장 부분에서는 이제 에서의 후손들이 소개가 되는데, 에서의 후손들도 하나님의 약속대로 정말 큰 민족과 국가를 이루는 그러한 모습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의 왕이 생기기 전에 에돔에는 이제 왕정 정치를 시작하는 그런 것들을 볼 수 있게 되죠. 그런데 이제 성경의 역사 속에서 에서의 후손들을 이렇게 쭉 살펴보면 거기서 이제 아말렉이라는 강력한 민족도 나타나게 되고, 또 에서의 후손들이 세운 이제 나라가 이제 에돔이라는 나라가 이스라엘 옆에 생기게 되는데, 이 사람들은 끊임없이 그 형제국인 이스라엘을 이제 괴롭히는 그러한 이제 적국으로 전쟁을 벌이는 그런 나라로 등장을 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이번 달에 나누는 창세기의 내용은 여기까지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오늘 삼월 달부터는 이제 마가복음의 말씀을 묵상을 하게 되는데, 어, 특별히 야곱의 이야기를 보면은 우리 정말 인간이 가진 욕망으로 인한, 그래서 그 욕망 때문에 사건과 사고가 생기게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어, 실수했지만 그 약속의 사람과 또 그 가정을 너무나 사랑하셔서 신실하게 인도하시는 그 모습을 우리가 찾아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우리는 야곱의 이야기를 묵상하면서 나에게 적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쟤한테 적용하지 말고요. <laughs> 나한테, 예, 나한테 적용할 수 있기 바래요. 나도 정말 야곱처럼 이기적일 때도 있고요. 응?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야, 코로나 바이러스 십구 때문에 그냥 어, 교회 안 가니까 어, 좀 좋은데? 이러지 말고, 응?
실패의 연속 속에서 다시금 정말 회개하게 하시고 그 삶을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좀 더 절실하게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야곱이 언제 실패했고 또 언제 은혜를 입었는지 그것들을 우리가 깊이 찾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온전히 유통하는 그러한 축복의 자녀들, 축복의 통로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는데 우리 기도할 때 우리가 어디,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아, 우리에게 치료하는, 회복하는 광선을 비춰주세요. 그리고 정말 무서운 코로나 전염병이 사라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충만한 그러한 세상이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에게 부여하신 특별한 창조의 계획과 목적이 있는 줄 압니다. 주님, 그 뜻에 맞게 우리 친구들의 삶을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을 갈 수 있도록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야곱이 에서를 다시 만나고 세겜에서 봉변을 당하고 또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약속의 장소, 또 언약의 장소 베돌, 베델로 올라오는 여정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참으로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방법을 놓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좋은 대로 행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야곱의 인생을 묵상하며 진정으로 인생에서 성공하는 것이 어떤 것인지 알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믿음의 조상들처럼 또 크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공부하는 가운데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시고 영혼과 마음과 몸이 강건해지게 하시며 아름다운 친구 관계 속에서 사랑과 우정을 키워나가는 좋은 시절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세요. 이 모든 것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